시간을 거슬러 2016년 12월 31일, 2016년도의 마지막 하루를 남겨두고 나의 반려견 뚱이와 산책을 하던 그때 아파트 화단에서 가냘프게 우는 새끼냥이 울음소리를 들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화단 일대를 뒤져보니 너무도 작은 생명체가 꿈틀대고 있었다. 상태는 심각한 수준이었고 너무 늦은 시간이라 당장 병원 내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털 구석구석 진드기로 엉망인 아이, 손바닥보다 작은 여리고 여린 아이를 어떻게든 살리고 싶었다. 너무 작은 아이라 목욕을 시켜도 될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 상태로 그냥 둘 수가 없어 목욕을 시키면서 손으로 하나하나 진드기를 제거하기 시작했다. 급한 대로 당장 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고 강아지 품에 넣어뒀다. 한 번도 임신을 해본 적 없던 강아지 우리 뚱이는 모성애가 엄청난 아이였을까. 새끼 고양이에게 젖을 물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구사일생으로 아이는 살아났다. 종족을 떠나 둘은 너무도 애틋했다. 첫째 뚱이는 새로운 가족이 된 보기를 애지중지 자기 새끼 마냥 잘 키워냈다. 그렇게 둘은 함께 1년 7개월을 살고 나의 첫째 반려견은 갑작스레 강아지별로 떠났다. 참고로 우린 17년째 베트남에서 거주 중이다. 그때 당시만 해도 주위엔 한국 동물병원이 없었다. 로컬 동물병원에서 예상치도 못한 오진을 해버렸고 약만 먹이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아이가 떠나기 이틀 전만 해도 굉장히 건강했었는데 그렇게 한탄스럽게 아이를 보내야만 했다. 의지했었던 엄마를 갑자기 잃은 슬픔이 너무 컸던 건지 보기는 그 이후로 무척 우울해 보였다. 고심 끝에 첫째 냥이 보기를 위해 동생을 만들어주기로 마음먹었다. 한인 단톡방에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 2달 된 새끼냥이 분양글이 올라왔다. 여섯 아가냥이들 사진 중에 유독 지금의 둘째 냥이 아깽이가 눈에 들어왔다. 에메랄드색처럼 푸른빛의 눈동자가 내 맘을 사로잡았다. 그렇게 둘째 냥이 금이가 우리의 새 식구가 되었다. 막상 집에 꼬물이를 데려다 놓으니 첫째 보기가 경계를 하기 시작했다. 양생 처음 보는 같은 종족의 꼬물이. 며칠은 열심히 경계를 하더니 곧 익숙해졌다. 첫째는 마치 아빠가 된 마냥 뚱이에게 받은 사랑과 정성을 금이에게 그대로 하고 있었다. 나오지도 않는 공갈 젖꼭지까지 내어주면서 동생을 끔찍이도 챙기며 보살폈다. 현재도 첫째랑 둘째는 서로서로 너무 애틋하고 꿀이 뚝뚝 떨어진다. 그러고 또 얼마의 시간이 흘러 셋째를 맞이하게 된다.
남편이 다니는 회사, 기계가 요란하게 돌아가는 공장 안 구석에서 갑자기 또 아깽이 한 마리가 출몰을 했다. 동물 좋아하고 정 많은 남편은 집에서 고양이 사료랑 간식들을 수시로 챙겨 나르며 그 아이를 내치지도 못하고 혼자 그 아이를 챙겨주고 있었다. 집엔 이미 두 마리의 냥이가 있다 보니 선뜻 집으로 데리고 오진 못하고 매일 운만 띄웠다. 집에만 오면 그 아이가 눈에 밟힌다고 불쌍한 아이를 거두자며 그렇게 나에게 세뇌를 시켰다. 정말 수많은 고민을 했다. 내가 둘도 아닌 셋을 평생 책임지고 키울 수 있을까? 그런데 그런 고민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이 왔다. 집으로 데리고 온 아이를 보는데 상태가 심상치 않았다. 무척이나 야윈 체구에 배만 풍선처럼 부풀어 있었다. 분명히 아이는 문제가 있어 보여서 다음날 바로 병원을 데리고 갔다. 수의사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심각해 보인다고 해서 피검사, 초음파 검사 등등 여러 가지 검사를 했다. 검사 결과는 복막염이 의심스럽다고 했다. 이건 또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린지. 거의 1년 가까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약을 먹이고 중간중간 다시 검사도 하고 그렇게 고생고생하며 지내다 마지막 검사 결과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 정말 어찌나 기쁘던지. 셋째는 지금도 건강에 이상이 없다. 까칠하고 도도한 공주님이지만 엄마한테만은 애교쟁이다. 그렇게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 남편이 또 사고를 쳐주신다. 햄버거를 먹으러 가게에 갔다가 햄버거 가게 근처에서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던 아이를 보고 또 그냥 지나치질 못했다. 롯데리아 앞에서 만난 아이라고 리아라는 이름까지 지어주며 회사 숙소에 데려다 놓고 나 몰래 키우고 있었다. 주말에만 집에 오는 남편은 주말마다 그 아이를 집으로 데리고 왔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었고 결국 또 집에 정착. 넷째가 순식간에 생겨버리고 말았다. 성격이 제일 좋은 우리 집 양보살. 여태 지내면서 아픈 데 없이 잘 지내주는 건강한 공주님이다. 정말 이젠 여기서 매듭을 짓기로 했다. 더 이상 식구를 늘리지 말자고 다짐에 또 다짐을 했다. 그런데 이 다짐조차 또 무너지는 일이 발생한다. 아파트 단지 쪽엔 길냥이들이 참 많다. 간간이 밥을 챙겨주던 한 아이가 있었는데 짠하게도 아주 작은 체구에 임신을 한 만삭인 양이었다. 어느 날 밥을 챙겨주려고 찾아갔다가 길냥이 아이들끼리 영역다툼을 했는지 어쨌는지 등 쪽에 굉장히 심한 상처가 있었다. 만삭이라 몸도 무겁고 힘든 아이인데 상처까지 심각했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였던 터라 날이 밝자마자 이동 가방을 준비해서 그 아이를 다시 찾았다.
상처가 심한 탓이었을까 기력도 없어 보였다. 다른 건 생각하지 않았다. 일단 이 아이와 뱃속 아가들을 살려야 한다는 생각밖에는. 병원에서도 상처가 너무 심각해서 수술을 해야 한다는데 뱃속의 아가들 때문에 수술은 할 수가 없었다. 찢어진 살점 괴사가 진행된 피부 조직들, 괴사가 된 피부를 제거하고 봉합을 해줘야 했지만 다른 치료 방법을 동원해 입원을 시켜서 해보자고 하셨다. 그렇게 입원한 지 3일째 건강한 내 아이가 세상 밖으로 나왔다. 아이들이 태어난 날이 3.1절, 임시로 건곤감리라 이름을 지어줬다. 남아 셋, 여아 하나. 보름 정도 병원 입원을 뒤로하고 심각했던 상처도 많이 아물고 내 꼬물이들도 눈도 뜨고 많이 컸다. 퇴원을 해서 엄마냥이와 사둥이 전부 집으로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기존에 있는 4마리의 고양이와 함께 총 9아이를 내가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다. 그래서 사둥이만은 좋은 가족을 만들어주기로 결심한다. 다행히 정말 좋은 분들을 만나 지금도 사둥이들은 각자의 새로운 가족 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 엄마냥이는 아무래도 성묘에 몸도 온전치 못해 걷어줄 가족을 찾기란 쉬운 게 아니었다. 이 또한 나의 운명인 걸까. 그렇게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독수리 오남매가 탄생했다. 첫째 치즈냥 복이, 둘째 젖소냥 금이, 셋째 수, 넷째 정이, 그리고 다섯째 연이. 복금수 정연, 우리 오냥이들 이름이다. 지금처럼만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하는 게 나의 소망이다. 우리 오냥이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베트남에서 이렇게 거주하고 계신 구독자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셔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원래는 제가 사연이 기회가 되면은 직접 방문을 해서 인터뷰도 하고 그러고 싶었지만 소개해드릴 사연이 베트남이게 된 바람에 이렇게 사진이랑 영상을 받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네요. 원래 인터뷰라도 조금 해보면 좋을 텐데 사정이 있으셔서 인터뷰는 아쉽게도 못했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또 알게 되고 또 소개시켜드리게 돼서 참 새롭고 좋은 것 같아요. 오남매 사연을 들으면서 저도 원래 다묘 가정에 대해서 진짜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저는 이 기운 넘치는 토리 하나만으로도 버겁고, 오늘 사연 보내주신 집사님도 아마 같은 생각이셨을 것 같아요. 점점 이제 식구가 늘어나게 되는. 지금까지는 한 번도 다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오남매 사연을 보면서 토리도 형제가 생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잠깐 좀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아직까지는 <laughs> 그렇게 자신은 없지만 그런 사연들을 접했을 때 딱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아픈 아이를 데리고 오는 거잖아요. 건강한 아이도 아니고 많은 노력들, 시간과 돈, 어떻게 들어갈지도 모르는 거를 내가 책임지고 감당하고 데려온다라는 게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토리도 그때 당시에 많이 아픈 아이였다라고 한다면 좀 솔직히 선뜻 데리고 올 수 있었을까? 솔직히 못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그냥 귀여워서 예쁘고 단순히 그런 것보다 진짜 보잘것없고 아프고 그런 아이들을 돌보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진짜 그렇게 못할 것 같거든요. 동물을 사랑하고 진짜 아낀다는 게 뭔지, 그런 게 동물을 진짜 사랑하고 아끼는 게 아닐까 배우는 것 같아요, 진짜. 아저씨, 어쨌든 또 이런 기회가 앞으로 또 있으면 얼마든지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갈 수 있는 곳은 또 어디든지 찾아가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다양한 사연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못 가게 한다고 저기 지금. 요새 왜 자꾸 거기에 꽂히셨대? 어? 뾰잉. <laughs>